유반. 우리는 티켓 있어서 괜찮아. 어. 우리는 어, 활성화돼 있는 상황이라서. 태지 아빠 손 잡아. 손 아니야?
아니야, 아빠.
어이구, 넘어졌어. 내가. 아이씨. 두 번이나 넘어질 뻔했어. 아, 힘들어. 태지야 조심해. 여기 이거 봐.
뒤로 와.
이쪽으로 가야 돼, 이쪽으로.
사람이 이 선 밖으로 있으면 안 돼. 네, 안으로 들어와. 저 안에 있는 사람 있어 지금? 없죠? 어디서 환승이야? 아까 환승하던데.
맞아.
내가 할까?
저기 칼 칼츠플라츠. 지금 여기 케플러 플라츠거든. 세정거장 가서 환승하면 돼. 세정거장 가서 환승하고 여기서 유 포 갈아타면 돼. 유 포 갈아타는 걸로. 그래서 여기서는 여섯 정거장, 세 정거장.
스컬 캡처해 놔야지.
아휴, 얼마나 걸려나? 지금
총?
삼 분, 삼 분이 돼야 나.
삼십육 분에 도착하는
삼십.
어, 바로 오다가 바람 쐬서 이거 날아가.
그러니까 조심해야겠지. 이거 반대로 간다.
우리는 일로 가는 거
어, 반대로 가야 돼.
우리는 일로 가는 열차 오면 탈 거야?
이 분 뒤에 올 거야.
아, 우리 GoPro 가져올 걸 그랬다. 거기 잔디밭에 깔고 앉아서. 거기는 세탁기 없지?